네, 안녕하십니까. 아이엠 아트랩 최선 선생님입니다. 어, 오늘은요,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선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이제 수시 이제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어, 지금 팔월 이십오일이거든요. 구월 이제 원서 접수 시작하시고 그리고 시월 달 내내 시험을 보게 되실 텐데요. 제가 오늘 여러분 앞에 선 이유는 어, 여러분들이 수시 시험을 보실 때 많이 하는 실수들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수시 시험을 보실 때 특히 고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이다 보니까 어떤 극도의 긴장감으로 인해서 뭔가 실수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내가 어떤 학교를 시험 보러 갔을 때 내가 가장 오고 싶은 학교다, 내, 나한테 일지망 학교다, 이렇게 생각이 들면 아무래도 내가 갖고 있는 긴장감이라든지 부담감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것 한 세네 가지 정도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, 여러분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는 시험장에서 면접 보실 때 인사하실 때 제일 많이 나와요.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장에서 어 이렇게 뚜벅뚜벅뚜벅 걸어 들어가셔서 어떤 위치에 서신 다음에 거기서 인사를 하라고 이렇게 진행 요원들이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. 그러면 거기에 딱 서서 안녕하십니까? 수험번호 몇 번 무슨 뭐입니다. 뭐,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안녕하십니까? 지원번호 이렇게 실수할 때, 안녕하십니까? 참가번호, 참가번호, 안녕하십니까? 기호, 이 세 가지 실수를 진짜 많이 하세요. 지원번호, 참가번호, 기호. 저희가 뭐 전국 노래자랑 참여하거나 어디 선거에 나간 게 아니기 때문에 꼭 명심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이 그 인사랑 다른 이야기를 하면 물론 되게 웃기겠지만 본인이 실수했다라는 것 때문에 본인은 그 시험장 안에서 긴장감이 훨씬 더 세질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입으로 많이 소리내서 해보셔야 돼요. 안녕하십니까? 수험번호 몇 번입니다. 예를 들어 여러분들 우리가 시험을 보러 가면 학교마다 다 이제 인사법이 다르거든요.
그럼 거기서 진행요원분들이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세요. 아, 요렇게 걸어 들어가셔서 여기에 서시면 여기에서 인사를 하시면 됩니다. 인사는 안녕하십니까, 수험번호 땡땡번입니다 하고 앉으시면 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. 그러면 내가 그거를 그냥 머릿속으로 아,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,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 대기실에서 입으로 안녕하십니까, 수험번호 사 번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수험번호 사 번입니다. 이런 식으로 계속 한 열 번 정도는 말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. 그래야 내가 실수를 안 한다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연습을 안 하시고 대기실에서 아, 떨린다. 아, 내가 붙을 수 있을까? 으, 으, 이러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그런 실수가 아, 긴장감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은 기본적인 인사에 대한 숙지입니다. 두 번째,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시다가 블랙아웃이 되실 때가 있어요. 면접이라든지 뭐 이미지 분석이라든지 뭔가 하실 때 막 얘기하시다가 갑자기 블랙아웃, 생각이 아무것도 안 나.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는 거예요. 이건 가장 좋은 방법은요, 여러분의 면접 준비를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 다 쓰시잖아요. 워드로 다다다다다다다 써가지고 어떤 식으로 말할지 다 정리하시잖아요. 그게 여러분들의 맹점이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은 그대로 뭔가 내가 이야기를 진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교수들, 교수님들은요, 여러분이 뭐라고 적었는지, 여러분이 어떤 이야기들을 준비해왔는지 잘 모르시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은 그 내가 쓴 이야기대로 안 가면 망한다, 큰일 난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블랙아웃이 되시는 거예요. 왜? 내가 뭔가 말하고 있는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. 어, 블랙아웃. 그래서 어떻게 준비하셔야 되냐면 plan A, plan B. 그러니까 버전을 여러 가지로 준비하셔야 돼요. 이해되시죠? 내가 지원 동기를 얘기할 때도 하나의 지원 동기를 딸딸딸딸딸딸 외우시는 게 아니라 지원 동기를 한 두세 개 정도를 준비하셔서 그 두세 개 정도를 숙지하고 계셔야 돼요. 그랬을 때 내가 만약에 일 번 지원 동기가 기억이 안 났을 때는 바로 이 번 지원 동기 후반부가 들어갈 수 있게끔 뭔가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은 단 하나만 준비하시다 보니까 블랙아웃이 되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. 여러분이 블랙아웃 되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그냥 말 안 하고 가만히 계세요.
제가 이렇게 잠깐 가만히 있어 보니까 여러분 어떠세요? 왜 말 안 하지? 왜 저러고 있지? 이렇게 생각이 드시죠? 그게 교수님들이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. 아, 쟤 까먹었구나. 이런 식으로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블랙아웃이 됐을 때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마무리 문장을 말하고 그냥 끝내셔야 돼요. 예를 들어 지원 동기예요. 저는 서-, 영화를 너무 사랑하고 영화 연출하는 걸 너무 좋아합니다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영화를 보는데, 여기서 블랙아웃. 너무 재밌게 보고 영화를 하고 싶은 마음이 커져서 이 학교에서 배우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그냥 끝내셔야 된다. 빨리. 그래야 다음 질문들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이 뭔가 더 치고 올라가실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는데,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, 저는 영화를 너무 사랑하고 영화를 만들고 싶은 사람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영화를 너무 보는 걸 좋아했는데, 여기서 블랙아웃. 영화를 보는 거를 너무 좋아했는데 저는 영화를 만들고, 이렇게 rewind를 하신다는 거죠. 이러면 이게 되게 웃긴 <laughs> 상황인 거거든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가장 주의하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숙지하시고 뭔가 준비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해되시죠? 아, 일단은 제가 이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져서 나머지 두 가지는 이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꼭 말씀드린 실수는요, 충분히 숙지하시고 연습하시면 안 할 수 있는 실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시험 전에 준비하시고 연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오랜만에 얘기해 볼게요. 아바!